내일장 급등주 탑투. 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오늘은 내일장인 시월 이십이일 수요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으로 딱 두 가지 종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첫 번째 추천 종목은요, 오늘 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을 했는데 최근 오십이 주 신고가를 연일 경신하면서 추세 타고 잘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달리는 말에 올라탄다고 자 이렇게 오십이 주 신고가만 골라서 들어오는 수급들이 있습니다. 내일이 또다시 디데이가 될 것 같아서 가지고 나왔고요. 두 번째 종목은 기타 법인의 대량 장내 매수가 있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공시를 했는데 어떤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은 기대감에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 두 종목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들일지 저와 함께 알아보러 가실 텐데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기 바라면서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먼저 보실 종목은 제이더블유 생명과학이라는 회사예요. 중외제약그룹의 계열사고요. 주로 생산하는 제품은 전문의약품에 해당하는 바로 이 수액을 만들고 있습니다. 병원에 꾸준히 납품이 되니까 매출액과 영업이익도 아주 안정적이고요. 시총은 이천이십육억, 코스피 상장사예요. 먼저 이 기업의 실적 상황을 보니까 지난 이천이십 년도에 매출액이 천팔백삼십오억, 영업이익이 삼백구십오억이었습니다. 그리고 전년도 매출액은 이천이백이십오억, 영업이익은 삼백오십구억으로 아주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안정적으로 잘 나는 회사예요. 근데 월봉 차트로 장기 분석을 해보니까 최근에 주가가 너무 많이 빠졌죠? 이만 사천 원까지 갔던 게 만 이천 원이니까 반토막이 나 있거든요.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잘 유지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주가가 회복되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주봉 차트인데요. V자 반등이 완전히 나왔죠. 그리고 전고점을 오늘 돌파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 이 종목 좋구나 그렇게 인식하고 새로운 매수 세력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어요. 일봉 차트로 최근장 파동을 보니깐요, 이렇게 V자 반등하면서 올라오는 과정에 이십 일 이동평균선은 지속적인 지지라인이 되어줬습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오늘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했던 거기 때문에요. 내일장에 더 많은 거래량이 몰릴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했으니까. 그리고 이 윗꼬리 잡아먹는 장대양봉 충분히 출현 가능성이 있겠다고 보겠고요. 수급 동향을 보니깐요, 제이더블유 생명공학을 이끌어가고 있는 주포가 외국인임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맨날 사고 있어요. 맨날. 세력들 매매 동향 보면은 아예 그냥 빨간색만 보이는데 대놓고 매수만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차트 좋고 수급 좋고 오늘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끼가 있는 종목임을 확실하게 보여줬기 때문에 제이더블유 생명과학 내일장 급등주로 여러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종목은 세우글로벌인데요. 동사는 고분자 석유화학 석화업체예요. 최근에 국내 석유화학 업계가 전체가 안 좋다 보니까 장기적으로는 주가가 많이 내려온 자리에 있고요. 주요한 매출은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시총은 삼백사십억, 코스피 상장사입니다. 세우글로벌 오늘 호재가 있었어요. 장을 마치고 오후 세 시 삼십일 분에 공시를 냈는데 주식 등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 내용을 보니깐요, 에이스 나노캠이라고 하는 기타 법인에서 장내 매수로 거의 백오십구만 주, 백오십팔만 구천구백오십팔 주를 매수했다고 합니다. 비율은 오 점 오사 퍼센트에 해당하고요. 이거를 수급 동향에서 보시면은 최근에 기타 법인에서 계속 매수가 checking되고 있었는데 어저께 특히 많이 들어왔었죠. 하루에만 백삼십이만 주가 checking이 됐고, 그래서 어저께 차트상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단기적으로 좀 올라온 자리였는데도 불구하고 장대 양봉이 생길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오늘 조금 추가 상승했는데요. 시장에서는 이거를 호재 신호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죠. 높은 게 아니라 그렇게 받아들일 겁니다. 경영상에 좋은 이벤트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매수세가 추가적으로 붙을 텐데요. 주봉 차트로 중기 분석해보면은 세우글로벌은요, 주가가 많이 내려온 자리입니다. 거기서부터 지금 살짝 반등하고 있는 거에 불과하고요. 월봉 차트로 장기 분석해보셔도 완전히 바닥권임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재무제표를 보면은 영업이익이나 매출액은 비교적 잘 유지되고 있거든요. 힘들었다고 하는데 전년도까지도 흑자 경영을 계속 지속해왔습니다. 자, 세우글로벌 좋은 공시가 오늘 장마감 이후에 떴기 때문에 주가 반영은 안 됐다고 본다면 내일장에 주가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 내용을 호재로 인식하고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크게 장대 한번 세우기를 기대해 보겠고요. 내일장 급등주로 여러분들께 세우글로벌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장중 상한가에 도달했었던 종목들에 대해 잠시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동제약은 제가 구월 이십팔일 일요일에 내일장 급등주로 여러분들께 단 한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다음날 차트 상황 보시니깐요. 거래량 천백 퍼센트 터졌고 종가는 이십육 점 구칠 퍼센트에 끝났고요. 장중 최고점은 상한가에 도달을 했었습니다. 이날 일동제약은 경구용 비만치료제 신약물질 임상일상 topline 결과를 발표를 했었어요. 그리고 그 결과 데이터가 좋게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던 겁니다. 지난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에는 대림바스랑 한국전자홀딩스 총 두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그 중에서 한국전자홀딩스가 다음날 상한가를 갔고요. 제가 처음 추천드릴 당시 차트 모양은 이랬습니다. 최근장 고점은 높여가고 있었고 그리고 저점도 높여가고 있었고요. 수급상 당시의 수급 동향이 급등 패턴을 잉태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는데 차트 상황 보시면은 그 다음날 윗꼬리를 비록 길게 달았지만 장중 고점 부근은 상한가 인근까지 도달을 했었고요. 거래량은 무려 이만 퍼센트 가까이 크게 터졌었습니다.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컨텐츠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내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하루 평균 세 개씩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날 급등할 가능성은 높고 급락할 가능성은 거의 없는 이런 종목으로 제가 잘 추려서 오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는 방식대로 장중 장세를 잘 파악하셔서 단타에 임하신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 데 분명 도움이 될 거고요. 저한테서 내일장 급등주 리스트를 매일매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저한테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급등주 정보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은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기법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메시지 고정해 놨으니까요. 매매기법 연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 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다음처럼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작은 선물 하나 드리고자 지금부터 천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을 발굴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많이 내렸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상단과 하단이 완전히 옆으로 누웠습니다. 사실상 주가가 박스권 횡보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자, 이렇게 박스권 횡보하고 있는 종목에 일단 관심을 가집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잔잔하게 움직여요. 그리고 움직이고 있는 동안에 거래량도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이렇게 빵 터지면서 윗꼬리를 길게 단 캔들이 나오죠. 마치 전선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피뢰침 패턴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이 매집한 흔적을 찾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역에 비해서 거래량이 빵빵빵 터지는 캔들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그 캔들들이 다 어떻게 생겼나요? 전부 윗꼬리를 길게 달죠? 이게 여러분 전형적으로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흔적이에요. 현재 주가 위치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기준으로 대략 한 이천삼백 원 정도입니다. 그럼 이 종목을 세력 매집주로 확인하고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해볼 텐데요. 평균 매입 단가는 중심 가격인 바로 이 이천삼백 원으로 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종목 주가가 어떻게 변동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주가가 올랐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할 때는 추가 매수가 더 들어가줘도 좋습니다. 불타기로요. 그리고 주가가 오르면서 슈퍼 트렌드가 하방에서 상방으로 바뀌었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홀딩 조건은 슈퍼 트렌드가 다시 하방으로 바뀔 때까지 주가가 어디까지 오르는지 보겠습니다. 주가가 계속 잘 올라가고 있죠. 추세선 상단에서 일부 물량을 매도했을 수도 있지만 일단 많은 물량들은 아직 슈퍼 트렌드가 빨간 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홀딩을 원칙으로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계속 추세적으로 잘 올라가고 있고요. 눌림목 이후에 드디어 본격적인 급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거래량도 많이 터지면서 믿을 수 없는 급등이 나옵니다. 추가 급등이 계속적으로 나오다가 여러분 결국 주가 어디까지 올랐나요? 십구만 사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종목 발굴할 때 최초 매수 시점의 평균 단가를 이천삼백 원으로 잡았었죠. 그런데 십구만 사천 원까지 주가가 거의 백 배가 올랐습니다. 물론 이 종목은 유난히 수익률이 좋았던 거에 불과한 거고, 이런 식으로 종목을 발굴하다 보면 여러분 열 배 가는 종목, 천 퍼센트 수익 나는 텐배거 종목은 우리가 얼마든지 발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소통방에서 텐배거를 검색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평균 한 달에 한 번씩 텐배거 히든 종목을 여러분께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텐배거 히든 종목도 내일장 급등주와 마찬가지로 어떻게 대응했을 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 내에서 여러분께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히든 종목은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아이티 산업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중장기적으로 텐배거가 유력한 종목들을 주기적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 이 번호로 히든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되는데요. 한 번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매월 일 회씩 제공되는 텐배거 히든 종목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